오늘은 선택하라 복과 저주의 사이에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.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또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인 순종을 강조해오고 있었습니다. 번영과 좌절이 바로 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의 여부에 달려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. 하나님의 말씀은 어려운 것도 아니고 무거운 것도 아니에요. 우리 앞에 복과 저주를 놓아두었어요. 복의 길과 저주의 길이 놓여 있다라는 거죠. 그 중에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실 겁니까? 그 중간에 서 있지 말라는 거죠. 하나님의 말씀에 관하여서는 분명한 흑백 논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타협을 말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. 세상을 사랑하는가, 하나님을 사랑하는가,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그런 선택을 요구할 때 여러분 바르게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말씀에 내누리가 없는 거예요. 말씀에 내누리가 없고 백 퍼센트 지키는 길만이 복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. 많이 읽고 묵상하는 것, 그것만이 말씀을 마음에 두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. 손을 메고 미간에 붙이는 것, 우리가 행동할 때 성경으로 행동하라는 거예요. 미간에 붙이라는 것, 성경의 시각으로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. 바라보라는 거예요. 성경은 읽고 교회 나와서 말씀을 읽는데 내 가치관은 성경적 가치관이야, 세상적 가치관이야. 이런 거 우리가 잘 조심하면서 말씀대로 성경적 가치관으로 그 성경을 마음에 품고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뿐만 아니라 자녀를 말씀으로 가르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. 자녀를 양육할 때 말씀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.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오고 나아가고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날마다 말씀으로 양육하여 들어오면서도 나가면서도 복을 받는 복의 민족이, 복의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